즉석식품 TOP5 5위 하림 닭가슴살 맛평가 별 4개 반. 특징: 닭가슴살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가공한 제품. 추천 조리법: 구워서 먹는 닭가슴살 스테이크, 샐러드와 닭가슴살을 함께 넣고 소스를 뿌려서 만드는 닭가슴살 샐러드, 고추장, 마늘, 양파를 밥과 볶아서 만드는 닭가슴살 볶음밥. 4위 사조대림 대림선 핫도그 맛평가 별 4개 반. 특징: 바삭한 튀김옷과 부드러운 소시지가 조화를 이루는 간식. 추천 조리법: 에어프라이어를 이용, 머스타드 플러스 케첩 조합으로 맛 업그레이드. 3위 오뚜기 3분 카레 맛평가 별 4개 반. 특징: 짭조름하고 달짝지근한 맛의 한국식 카레, 감자, 당근, 고기가 들어가 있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음. 조리 시간이 적응의 장점. 추천 조리법: 햄버거 스테이크나 돈가스 위에 뿌려서 업그레이드. 간단하게 삶은 계란 추가하면 든든한 한 끼. 2위 동원 동원 참치 맛평가 별 5개. 특징: 기름에 절여진 참치로 감칠맛이 풍부하고 담백함. 그냥 먹어도 맛있고 요리 활용도 또한 높아 다양한 음식에 잘 어울림. 추천 조리법: 김치찌개에 넣으면 국물 맛이 깊어지는 참치 김치찌개, 마요네즈와 섞어 만드는 참치마요 주먹밥, 고추장과 비벼 매콤한 참치 비빔밥. 1위 CJ제일제당 비비고 왕교자 맛평가 별 5개. 특징: 속이 꽉 찬 만두로 돼지고기와 부추, 양배추 등이 잘 어우러짐. 추천 조리법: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 180도에서 10분 바삭한 군만두, 라면에 끓일 때 젓가락 위에 따로 올려두면 찐만두, 넣으면 만두라면. 신라면 맛평가 별 5개. 랭킹에 라면만 있어서 따로 뺀 식품. 그냥 끓여 먹어도 맛있고 순위에 있는 어떤 제품을 넣어도 모두 맛있게 먹을 수 있다.